술 마셔야지라고 하시는데 저는 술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입대하기 전까지도 술을 안 먹지 않을까.
저는 술을 아주 많이 먹을 것 같아요. 저는 회오리 감자밖에 없습니다. 내 사랑 회오리 감자. 난 이제 햄버거가 제 최애 음식이야.
새우튀김이 좋아?
아, 이제 새우튀김은 좀 너무 많이 먹어 질리는 것 같은데?
저는 그냥 폼 이렇게 한 다음에 물로 끝.
클렌징 오일이라는 걸 쓰고 있습니다.
저는 수분크림만 발라요.
근데 이제는 또 발전을 이룬 게 스킨이랑 로션 그걸 바르기 시작했어요.
29살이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애교 말투 싹 없어졌겠네. 아, 진짜? 제 말투가 좀 변했어요? 아, 말투가 변했어?
선크림을 잘 안 바르는데 선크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
선크림이요? 저 군대 있을 때 선크림 발라본 적이 없는데?
살쪄서 나오지 않고 더 멋있는 남자가 돼서 여러분께 또 나타나겠습니다.
체중 안 늘었어요. 원래 입대했을 때가 83kg, 지금 77kg.
아니, 지금 29이지만 29같이 안 보이잖아요, 여러분.
어려졌다고? 아이, 그럴 리가.
4 months later.
대신 저는 얼굴이 동안이잖아요, 여러분. 00이라고 내가 들었다니까. 00년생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.
그냥 내 얼굴.